여기서 넘어가기 전에 제가 하나 비밀을 공개할까요? 저희 실질적으로 면접에 반영되는 비율이 사실
음. 우리 숫자상으로는 교과 성적이 칠십에 면접이 삼십 퍼센트로 나와 있지만 실질 반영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면접이 그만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가 아까 이제 제가 사전에 올려드렸던 사전 예고 영상에서 저희가 댓글을 좀 봤습니다. 그 학생이 물어봤던 게 저희한테 면접이 실제로 많이 중요하냐 이런 것도 물어보고요. 또 일반 투 전형에서 영어로 면접을 하냐라고 좀 물어보더라고요. 먼저 첫 번째, 면접이 실제로 많이 중요한가요, 선생님?
아, 예, 면접은 중요합니다. 면접이 중요하고, 어, 물론 성적이, 교과 성적이 조금 어려운 친구들은 면접을 잘 준비를 하신다면 좋은 결과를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영어 면접, 영어 문제, 어, 중요하죠. 영어 중요하긴 한데 저희가 따로 영어를 가지고 면접을 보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럼 저희가 이제 생기부를 통해서 한번 직접적으로 확인을 저희가 하나하나 어떤 것들을 저희가 평가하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설명회나 이런 거를 갔을 때 굉장히 학생들한테 많이 제가 말을 하는 겁니다. 이거 요약을 해드리면은 이 학생은 자기가 입학사정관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봤다는 겁니다. 근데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역지사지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내가 평가자의 입장에서 한 번쯤 생각을 해서 내 생활기록부나 자기소개서를 보는 것 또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그럼 한번 다음 부분 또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다음 이제 세부능력 특기사항인데요. 뭐 말씀을 한번 좀 부탁드릴게요.
아, 어, 교과 세부 능력 특기사항은 제가, 어, 어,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수평적, 수직적 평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무슨 말씀이냐? 아까처럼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진로 희망이 다를 수 있습니다. 다르지만 그에 그에 자기가 어떤 활동을 했는지를 드러내는데 거기에 전 교과적으로, 전 교과적으로 자기가 진로 희망이 맞는 활동을 보여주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전체적으로 학년에 일관되게 그런 모습들이 보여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근데 또 여기서 이렇게 좋은 내용은 그냥 저는 지나간다는 것보다 조금 더 심화적으로 자기소개서나 이런 데 다루는 것도 좋죠.
아, 예, 가장 중요한, 어, 자기소개서의 재료일 것 같습니다.
우리 학생들은 좀 이런 자기소개서 같은 거 쓸 때 좀 어떤 것들을 좀 활용, 좀 이렇게 뭔가 어, 주제를 선정을 했었어요. 어떻게 내가 이 주제는 내가 꼭 써야겠다 하는 게 있었나요? 우리 혜빈 학생부터?
아, 네, 저는 다문화 사회와 관련돼서 그 마케팅에 대한 것도 많이 발표를 했다라고 썼고, 또 수학 시간에는 경영 수학 관련해서 발표를 했고, 또 영어 시간에는 그 경영 윤리와 관련된 뉴스를 영어로 보도하는 뭐 활동을 했다 이런 거를 많이.
아, 음, 확실히 뭔가 이런 경영대학에, 경영학과 이런 경영대학에 오기 위해서 좀 관련된 그런 활동들을 좀 많이 뭐 했었다라는 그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